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꽃게와 거북이 친구가 바다 앞에서 놀고 있네요. 꽃게가 말했어요. 여긴 우리 집이야. 넘어오지 마. 거북이가 말했죠. 여기가 다 네 거야? 이 욕심쟁이. 에고, 이를 어째요? 자꾸 다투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가족과 친구들과 이렇게 다툰 적이 있나요? 오늘 하나님 말씀 속에도 서로 다투던 친구들이 있었대요. 누구일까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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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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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슝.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하였다. 너와 나 사이에 그리고 너의 목자들과 나의 목자들 사이에 어떠한 다툼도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한 핏줄이 아니냐. 네가 보는 앞에 땅이 얼마든지 있으니 따로 떨어져 살자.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창세기 십삼 장 팔 절 구 절 말씀. 아브라함은 친척 롯과 어릴 적부터 늘 함께 살았어요. 왜냐하면 롯의 아빠는 일찍 죽으셨거든요. 아브라함은 사래와 결혼을 한 후에도 롯과 그리고 롯의 아내 그리고 목자들과 함께 살았어요. 하지만 이들에게는 문제가 하나 있었대요. 바로 서로가 자주 다투었대요. 그들이 살던 그 땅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살기에는 크지 않았어요. 어쩌죠? 아브라함은 고민에 빠졌어요. 우리는 한 친족인데 왜 자꾸 다투는 거지? 그리고 아브라함은 마음을 정했어요. 나도 너도 내 목자 너의 목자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더 이상은 다투는 것은 안 돼. 그리고 아브라함은 롯에게 말했어요. 롯, 네 앞에 보이는 많은 땅들을 봐. 네가 원하는 것을 먼저 선택해. 그리고 우리 이제 좀 떨어져 지내자. 이제 싸우지 말자고.
아브라함은 롯이 왼쪽으로 가면 자기는 오른쪽으로 가고, 롯이 오른쪽으로 가면 자기는 왼쪽으로 가겠다고 말했어요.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브라함은 롯과 더 이상 다투지 않기로 했어요. 아브라함은 먼저 좋은 곳으로 간다고 욕심부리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롯이 좋은 것을 선택하도록 양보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네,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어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것이든 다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우리가 이제 서로 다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먼저 우리는 계속 싸우지 않도록 스탑, 멈춰야 해요. 다투는 곳에서 떨어지고 친구에게서도 물러서세요. 아브라함도 다투던 것들과 서로 떨어져 지내기로 했었죠. 그리고 둘째, 우리 친구들이 양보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다툼을 멈출 수 있게 돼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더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만 믿고 양보해 보세요. 아브라함도 더 좋은 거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에요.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친구들, 이제 우리도 다툴 때마다 아브라함처럼 해볼까요? 다투던 것을 멈추고 양보하기, 그리고 하나님만 믿고 따르기. 이번 주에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따라해봐요. 쉬, 두 손을 모으고 쉬, 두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다 함께 기도해요. Let's pray together. 하나님, 더 이상 다투고 싶지 않아요. 그럴 때마다 멈추어 거리를 두게 해주세요. 그리고 양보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강해지게 도와주세요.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다투지 않고 양보하며 하나님만 믿고 따를게요 다짐하는 친구들과 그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